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에이프릴 다육이에 나왔어요. 자, 이렇게. 자, 오늘은 일이 있어서 잠깐 들렸고요. 자, 여기 keeping die가 지금 한 두 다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겸사겸사, 그리고 이쁜 아이들, 지금 달총행이가 코너 리톱스를 한번 판매를 해드려야 되는데, 자, 요거를 지금 못하고 있네요. 양은 정말 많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거의 양이 하우스 반동 정도 분량이 돼요. 그래서 고가의 코너 리톱스도 많고 한데, 일단은 그냥 영상만 우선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고수님들이 많으셔가지고 다육이 정말 이쁜 거 많습니다. 그래서 다육이도 조금 지나가면서 한 번씩 보여드리고, 자, 국민이 키우시는 분들이 지금 창에 밀려가지고, 창들을 원체 그냥 이쁘게 다들 잘 키우셔가지고, 자, 그리고 좀 종자들 자체가 조금 이쁜 종자를 많이 갖고 계세요. 자, 이런 거는 달차벳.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칸자르, 이런 것들. 자, 같은 엇비슷한 라인이어도 얼굴이 다 모양이 다르죠. 이렇게. 그리고 쉘브루도 똥띠하죠. 그리고 핑크바디 올라온 쉘브루. 자, 웰즈예요. 웰즈. 약간 블루 드래곤 느낌? 예, 그런 게 많죠. 자, 그리고 요게 뭐였더라? 치히로. 치히로 보세요. 예. 치히로, 웰즈, 가르시아. 가르시아가 어디 있더라? 가르시아가 어디 있었는데, 가르시아, 블루 드래곤 이렇게 다 한 집안 식구들이고요. 자, 요거는 슈마트라. 자, 요게 슈마트라. 예, 맞네요. 여기가 슈마트라. 아, 진짜 입성 좋네요. 요거는 특정 매장, 예, 슈마트라네요. 자, 이렇게. 일단 다육이를 전체적으로 잘 키우시는 분들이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달총이가 여기다가도 이제 임보를 조금 맡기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아마 일반 방문이 안 되니까 아마 좀 덜 알려져 계실 거예요. 여기는 사장님 다육이도 많아요. 자, 총 하우스가 5동인가 6동이 되는데도 사장님이 따로 이렇게 판매는 안 하고 계세요. 그래서 간간히 달총이가 이제 와가지고 판매 영상만 담아드리죠. 자, 그리고 방울복랑도 이렇게나 여기 지금 여기 이모님께서 저만큼을 이제 키워 놓으신 거예요. 방울복랑금을 좋아하셔가지고 저렇게 키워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철화예요. 저기 끝에까지. 지금 이게 거의 한 7m 20, 7m 20이 더 될 것 같은데 거의 저기 이렇게 전부 다가 <laughs> 철화예요, 철화. 그리고 마디바, 야, 프릴 잡힌 거 보세요. 거기다 돌기 이렇게 다 올라왔네요. 야, 뭐 오래 묵으면 돌기가 나온다 하는데 글쎄요, 뒤 달총이가 뭐 한 10년 넘은 마디바도 보고 했는데 돌기 안 나오는 애들은 또 안 나와요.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게 프릴이 유난히 잘 잡히고 하는 애들 중에서 그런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아가들 요렇게. 요 아이는 자, 오닉스 철화 이렇게 돼 있죠. 오닉스. 요것도 한때는 진짜 몸값이 어마무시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죠? 예, 저렴해져 가지고 요즘은 아마 다육이 사시기가 조금 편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수입 종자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이제 가격대가 많이 저렴해졌죠. 그래서 그 아이들 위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밭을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지금 관리는 정말 잘하세요. 그리고 다육이 상태도 좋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초록초록한 빛감이 이렇게 보이죠. 자, 이게 여기 지하수를 쓰다 보니까 이게 물이끼가 살짝씩 끼는 것 같아요. 예. 근데도 아이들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코노리톱스를 이렇게 많이들 키우시죠. 그래가지고 여기 계신 매니아 분들 거 코노리톱스만 정리를 해도 아마 100평 하우스는 가득 차지 않을까. <laughs> 한때 몰아놓으면 예, 그렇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원종 방울복랑하고 일반 방울복랑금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자, 여기 매니아 분도 정리는 정말 다들 그냥 깔끔하게 해놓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육이가 하나같이 그냥 빵실빵실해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바닥에 붙은 껌딱지들 진짜 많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자, 우리 만세 누나, 예, 다이예요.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노란 표지판 이렇게 돼 있는데, 예, 뭘 저렇게 적어 두신지는 모르겠네요. 자, 여기도 코노 리톱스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아유, 지금 빈 다이가 지금 한 두세 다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쪽에 있는 요분들, 자, 이분들은 지금 이제 다음 주 판매 대기 중인 분들이에요. 이렇게. 자, 아마테라스. 이게 얼굴이 독특해 가지고 저것만 눈에 딱 엔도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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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도로시. 이렇게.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입성이 딱 좋아 보이죠. 자, 지금 밭에 있다가 올라와가지고 그래요. 카이저예요, 카이저. 그리고 마르스나 이런 것들 이렇게 있고요. 앞쪽에도 코노리톱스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두두리도 대품들이 많아요. 아, 그리고 안소니 하나 보여드릴게요. 안소니. 달총이가 두두리를 그렇게 많이는 못 봤어도 여기 안소니 정말 이뻐요. 자, 요거. 야, 어떻게 이렇게 정말 뚱뚱 해가지고 정말 이쁘게 잘 키워놨어요. 이 두두리는, 안소니는 여기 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매니아니 아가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전부 다, 예, 웬만한 여기 있는 거 다 팔면 여기 이렇게 노란 <laughs> 이름표 꽂아져 있는 거 요것만 다 팔아도 웬만한 중형차 한 대는 그냥 사요. <laughs> 이게 전부 다 정식 이름표예요. 예, 정식 이름표가 여기 다 꽂혀져 있어요. 정식 이름 있는 것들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유난히 눈길을 끄는 아이는 요 아이. 요게, 자, 호동이에요. 호동, 호동. 예, 호동. 포동포동하죠. 호동, 곰돌이, 예, 뭐 그리고 곰탱이, 곰탱이, 뚱땡이 말이야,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 보아 글래머도 요런 선별 종자가 있어요. 얼핏 보면 약간 핀마브 느낌도 살짝 나죠. 근데 여기 뿔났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어딨지? 어? 아까 봤는데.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벨칸토예요. 벨칸토. 요것도 정식 이름표가 이렇게 있죠.
딱 보면 뭐 화이트 로빈이나 콜로라타나 뭐 이런 거 생각하시겠지만 다 엄연히, 예, 이름이 있는 아이예요. 자, 마릴리노 요 분이 그 주몽이에요, 주봉. 그리고 우분투, 요거는 조금 귀하죠. 그리고
얘가
원앙, 어이구 원앙 뿅뿅 이렇게 돼 있네요.
진짜
얘가 뭐예요?
금몽이.
이게 금몽이에요?
응, 금몽이.
아, 여태까지 본 금몽은 뭔지 모르겠네. <laughs> 이렇게 확,
이게 빨간 레드색 금몽도 있고 이런 색 금몽도 있고.
그리고 나타샤. 아, 이거 무슨 젤리 느낌, 형광 젤리 느낌이 나네요.
응, 나타샤 골드.
그리고 이게 터키몬? 럭키몬?
럭키몬.
럭키몬. 요것도 특이하네요.
둥둥. 얘가 홍글. 이거 홍글.
어이구, 뚱뚱하네, 그냥. 주인장님이 좀 똥똥하셔가지고 다육이는 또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황진이에요. 황진이 달총이가 지금 여러분들 싸게 파니까 이게 되게 볼품없는 줄 아시는데, 오화 황진이 이거 생각보다 <laughs> 되게 가격대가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거 이쁘네, 선이. 야, 요거 이쁘네요. 이렇게 지금 귀한 아가들을 상당히 많이 갖고 계신, 예, 이모님이에요. 근데 달총이하고는 별로 안 친해요. 예. <laughs> 달총이하고는 안 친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모님은 국민이랑, 예, 국민이랑 이렇게 창이랑 이렇게 키우시는데, 여기는 <laughs> 이렇게.
아유, 그래, 방송에도 안 친하다고 그런 거를. <laughs>
자, 나는 잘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뭐 초보분들이 오셔도 그냥 편안하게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면 뭐 그냥 원체 여기는 거의 다 비슷한 패턴으로 키워요. 그러니까 어느 키핑장을 가든 다육이 매장을 가든 거기만의 이제 이게 경험들이 다 쌓이잖아요. 같은 경험들을 가지고 계신 걸 종합을 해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돼요, 본인한테. 그러면 실패할 확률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다들 한 키핑장에서 나 이러니까 물르더라, 이러니까 물르더라, 이런 게 종합이 딱 되면 그렇게 안 하면 돼요. 예. <laughs> 그리고 여기는 조금 이제 조금 작은 포트에 요게 지금 전부 다 자구 받은 아이 이렇게 뒀다가 이렇게 해 두신 거예요. 그렘링금이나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도 지금 밭에 있다 올라오니까 정말 똥실똥실하죠, 애들. 자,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쭉 보세요. 여기도 새 주인이 들어와 있고, 여기는 사장님 물건이고, 여기 옆에 이렇게 하우스가 지금 몇 동이 있어요. 여기가 달총이가 저 위에 그 하우스는 한번 보여드렸는데 지금 여기 이 근방에 있는 하우스는 다 사장님네 거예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자, 저기도 하우스 있죠. 자, 여기 조금만 더 가시면 하우스 여기 뒤편에 있는 게 다 사장님네 거예요. 자, 여기 지금 하우스 이렇게 보이죠. 여기는 금다육이만 있어요, 여기 하우스는. 그리고 저기 뒤편에 또 있죠. 자, 그리고 요 하우스 뒤편에 또 있어요, 하우스가. 자, 하우스가 그리고 요 메인동 바로 뒤편에도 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물건은 진짜 방대하게 많아요. 자, 근데 keeping은 딱 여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예, 운영을 하고 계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육이 explant 검색하면은 이제 에이프럴 다육식물들 올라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keeping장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한 두세 다이 남아 있어요. 자, keeping장이 두세 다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제 문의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 환풍기는 각도를 15도를 다 꺾어 놓으셨기 때문에 환기는 정말 잘 됩니다. 그리고 천장 오픈됩니다. 자, 그러니까, 예, 다육이 키우시는 건 걱정 안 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에이프럴 다육 나와서 영상 담아드리고 갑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